와.
누구세요?
에? 좀 방금 일어난?
어? 저분은 뭐죠?
네?
저분은 누구시죠?
제 집사요.
집사라고요?
네.
어머니.
엄마 아직 퇴근 안 했어.
이분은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올해 32인데 제가 그냥 거들어서 키우고 있어요.
아, 어떻게 뭐 약점을 잡히신 건가요?
아니, 약점은 없고. 야, 깨문어. 빨리 안 해?
그 진심이냐? 아니, 내가 왜 하냐고.
빨리 해.
아, 내가 왜 하는데?
빨리 하고 와봐.
아니, 그거 왜 해야 되는지 말해줘.
너 많이 못생겨졌잖아. 두둔. 안녕하세요. 면도를 안 했는데 오늘.
뭐 나한테 면도를 했냐?
두둔.
아니, 원래 이런 거 손만 나오는 거야.
저 설거지 좀 할게요.
아니, 좀 앉으라고.
야, 이걸 씨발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아니, 이렇게 쪼그려서 이러고 하라고.
이거는 개새끼야, 이게 뭐야.
I'm die for you. 나는 없어도. Shaking! Yeah.
아, 누가 집에서 잠옷으로 쉐깅을 해. 두둔. 나 원래 하는 건데.
야, 옷을 채워.
와, 이 새끼 여자랑 연락한다.
왜?
누구냐?
누군데?
야, 뭐야? 뭐야? 야, 너 누구야? 해명해.
아, 그 씨발 지어다놓은 단톡방이야.
이 새끼.
이.
Whoa, looking at my drip, looking at your drip. Whoa, mommy, look at me. Oh, I'm killing it. Whoa, swinging side to side and I'm killing that. Whoa, damn, your girl so fine.
Killing track.
Whoa, looking at my drip, looking at your drip. Whoa, mommy, look at me. Oh, I'm killing it. Whoa, swinging side to side and I'm killing that. Whoa, damn, your girl so fine.
Killing track! Yo! I'm champion! I'm champion! I'm champion! Track, yo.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연락하실 분들 인스타그램 pin_루아 연락 한 번씩 여자 요렇게 요렇게
수염을 길러 그냥. 아, 너 이렇게 이거까지 된다고?
요렇게까지 나 요렇게.
야,
나 볼도 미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나.
진짜? 와, 대박이다.
근데 이게 유전적으로 난 엄마 아빠가 털이 없거든? 왜 그러냐면 내가 여드름 뭐 나 안 할래.
아, 야, 따가야겠다. I'm there for you. I'm there for you. Time for you, time for you, time for you. 내 주위에 남은 내 사람들 위해.
아니요. 그건 커플이잖아요.
내 주위에 남은 내 사람들 위해서. Oh God bless my fam, oh God bless my fam. Oh God bless my fam.
야, 환호성 하나.
야, 이 씨발놈, 야 진짜.
하나, 하나, 둘, 셋.
우린 올라가는.